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해볼 영상은 하울 영상입니다. 이게 바로 수요 없는 공급이죠. <laughs> 오늘 도착한 것까지 해가지고서는 미술 재료를 한 12만원에서 13만원어치 구매를 했거든요. 미친 거죠 정말. <laughs> 이렇게 아무도 원하지 않는데 제가 눈이 뒤집혀가지고서는 산 것들을 여러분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. 이렇게 많이 샀답니다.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오늘 일러스트 페어에 가가지고서는 잔뜩 또 산 겁니다. 일러스트 페어에 가서 8만원이나 쓰는 사람이 있다? 그게 바로 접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도 자랑도 하고 싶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뭘 샀는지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요 까렌다쉬입니다. 까렌다쉬 하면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것처럼 그 고체 과슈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근데 얼마 전에 제가 또 인스타 보고 다 봤어요. 또 튜브로 해가지고서는 나오더라고요. 일러스트페어 그 매장에 가보니까 튜브를 팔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개별 구매가 되는 거예요. 아, 참을 수 없다. 근데 이게 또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서는 되게 쌌어요. 이 상자 안에다가 이렇게 친절하게 넣어주셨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10mm짜리를 5개 개별 구매를 했거든요. 흰색, 검은색, 파란색, 그리고 마젠타색, 요 노란색 요렇게 해가지고 5개를 샀거든요. 이게 그 고체 물감 낱개는 조금 더 쌌고 요게 3,500원, 그리고 요게 3,850원, 총 18,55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까렌다쉬가 되게 궁금하기도 했었고, 그리고 튜브로 나왔다 그러니까 할인된 가격에 이렇게 싸게 구할 수 있다? 그럼 못 참잖아요. 근데 5개를 샀는데도 2만 원이 안 된다? 완전 개이득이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서는 이렇게 사봤습니다. 10,000원을 넘게 사서 그런지 많이 샀다고 또 사은품을 주시는 거예요. 요 볼펜을 하나 주셨어요. 요것도 아마 까렌다쉬 볼펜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오, 이거 되게 좋네. 묵직하니 좀 무게감도 있고, 이거 쓰고 다녀야겠다. 좋은데요? 이거 정품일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주셨어요. 까렌다쉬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끝냈습니다. 그리고 신한을 지나가 보니까 요 쿰 브러쉬가 또 세일을 한다는 거예요. 요렇게 생긴 붓을 제가 예전부터 되게 궁금했었거든요. 모아놓은 것 같은 삼각형의 요런 붓이거든요. 제가 원래 가격이 얼만지도 모르고 6호짜리를 샀는데 1,800원인가? 6,900원에 구매를 했어요.
그래서 유일하게 산 붓입니다. 여기 있는 데서 제가 또 유일하게 산 굿즈가 있거든요. 친구 밀림님이 만든 그립톡인데요. 너무 귀엽죠? 작년에 산다 그러는 거를 깜빡하고 말을 안 하고 있었다가 품절이 돼가지고 못 사서 요번에는 제 거 그냥 맡아놓으라 그래놓고서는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쇼핑백이 끝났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쇼핑백을 까봐야죠. 보이세요, 이거? 너무 예쁘죠? 거기다가 미젤로예요. 여기서 미젤로에서 제가 또 딱 가자마자 이게 눈에 제일 먼저 띄는 거예요. 요거를 전면에다가 홍보를 하고 팔고 있길래 딱 흥미가 있어서 가봤는데 요게 미젤로에서 만든 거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국산 종이인 거죠. 근데 이렇게 이름 보시면은 리얼 코튼이잖아요. 이름에 맞게 cotton 100%, acid free, 그리고 300g, 요게 20장이 든 게, 그리고 항목에 요 사이즈가 16,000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가지고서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도 해드려보고 싶고, 국산 종이도 또 여러 가지 써봤거든요. 삼원에서 나온 것도 써보고 신한에서 만든 것도 뭐 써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미젤로에서 나온 거는 사본 적이 없거든요. 사실은 미젤로에서 종이를 만든지조차 몰랐어요. 그래서 이거를 사면서 미젤로에서 이런 게 팔고 있었냐, 너무 사보고 싶어가지고 샀다. 국산에서 있는 거면은 저는 무조건 사보고 싶어가지고서는 이렇게 구매하는 거다. 결제를 하면서 막 주접을 떨었거든요. 미젤로 제가 또 원래 좋아하는 브랜드라 해가지고 또 믿고 산다 막 그랬더니까 요거에 원래 10만원 이상 사면은 주는 그런 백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주셨어요, 저한테. 제가 뭐 돼서 준 게 아니라 어반스케치 다닐 때 여기다가 재료 다 넣어가지고 다니면 진짜 좋겠다. 약간 비치백 요런 재질? 이래가지고서는 평소에 들고 다니기도 좋고, 여기 있는데 지금 조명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요게 또 예쁜 파란색이거든요. 요렇게 해가지고서는 16,000원에 좋은 스케치북을 또 하나 득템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드디어 두 개가 남았어요. 요 마지막 요거를 한번 볼까요? 나 이제 그만 사야지 하고 딱 돌아 나오는 순간에 3원 페이퍼. 또 3원 페이퍼 열렬한 팬이잖아요. 슥 보고 그냥 나와야지 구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요거를 발견을 해버린 거예요. 요 파브리아노에서 나온 스케치북이거든요. 보시면은 요 정도 사이즈고요. 200g에 15장 들어있는 황목 요 스케치북이에요. 근데 200g이라서 조금 얇기는 하지만 15장이나 들었고, 그리고 황목이라고 되어 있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재밌네 하고 보는데 요게 3,200원 밖에 안 해요. 어쩌겠어요. 살 수밖에 없지. 가격대가 이렇게 만만한 게 있어야지 마음의 부담감이 없이 그리기 좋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스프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들고 다녀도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서는 요걸 들고 옆을 싹 보는데 이걸 제가 발견했지 뭐예요? 아르티스티코 댓글 봤잖아요. 비교해달라고. 이게 그 3대 종이 중 하나잖아요. 샌더스 밀포드, 그리고 아르시, 그리고 아르티스티코. 살 수밖에 없죠. 이 자리를 핑계 삼아 거기서 왠지 더 할인을 하고 있겠지 하는 믿음을 가지고서는. 근데 더 할인이 됐는지 아닌지 저는 몰라요. <laughs> 그냥 산 거예요. 그냥 눈이 까리집혀가지고서는. 25,400원, 그리고 3,200원에 사가지고서는 여기서 또 28,600원을 썼어요. 근데 20,000원을 넘게 썼다고 경품 돌리기를 하시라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서는 돌렸는데 마스킹 테이프가 나왔어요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? 뭐 하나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이만큼 주세요. 이것도 심지어 제가 친구 하나 줘가지고서는 하나 없는 거예요. 8개를 주세요. 마스킹 테이프가 갑자기 8개가 생겨버렸어요. 제가 뭐 돼가지고서는 받은 게 아니라 돈을 쓰면은 그냥 주세요. 거기다가 요거를 같이 주셨는데 요 뭐 이렇게 귀여운 요런 편지지를 주셨답니다. 그래서 이미 일러스트 페어에서 9만원 돌파한 거야. 제가 그렇게 돈을 썼어요. 미쳤죠? 아무도 원하지 않았는데 택배가 와 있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또 구매를 했거든요. 제가 또 물감을 샀습니다. 4개나 구입을 했답니다. 이 티타늄클래스 빨간색을 안 사서 너무 아쉽다고 했잖아요. 무슨 생각으로 빨간색을 안 샀는지 모르겠다고. 그래서 이 Permanent Red Deep 빨간색을 샀어요. 그리고 Cobalt Blue라고 쾌청한 파란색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서는 요거 두 개를 사봤답니다. 거기다가 좀 구색을 더 맞추고 싶어서요. 미젤로 광인처럼 보이겠죠? 그리고 같은 곳에서 이렇게 제 워너비 쉬민케 요 하프팬 고체 케이크를 샀거든요. 근데 그 색상표만 대충 보고 사가지고서는 어떤 색인지는 잘 몰라요. 세피아를 샀네 내가. 세피아랑 마호가니 브라운이라는 요런 갈색 계열을 두 개를 샀네요. 제가 예전부터 쉬민케를 진짜 많이 써보고 싶었었거든요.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요것도 7,000 몇백 원, 8,000 몇백 원 하고 있더라고요. 원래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쉬민케는 한 10,000원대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좀 싸길래 한번 사봤어요. 여기서도 한 30,000원 정도 구매를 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하울을 소개가 끝났는데요. 이제 앞으로 영상에서 여기저기 쓰고 다닐 거예요. 혹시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더 먼저 보고 싶은 것들이 있다거나 요거 꼭 쓰는 거 보고 싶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. 제가 영상을 안 올렸지만 스케치북을 예전에 <laughs> 한 6개를 샀거든요.
제가 또 이것저것 많이 샀어요. 원래 이렇게 살 생각이 없었는데.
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아무도 원하지 않는데 공급을 이렇게 해요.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제가 바로 리뷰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런데 가면은 부스에서 할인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. 저 저번에도 과슈 거의 반값에 샀잖아요. 템을 많이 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나 일러스트 페어 간 김에 나 좀 사보고 싶은데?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런 미술 재료 부스들 싼 가격에 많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이런 낱개 구매라든지 그 일반 그런 곳들에서 좀 찾기 힘든 그런 곳들을 많이 구매해가지고서는 오시니까 이런 김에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말이 너무 길었죠. 이제 정말 말 그만할게요. <laughs> 그러면은 우리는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그럼 저의 자랑질은 그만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